네, Zebracat 에이아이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오늘 살펴볼 이 AI 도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이 도구로 에이아이를 이용해 순식간에 바이럴 영상을 만들 수 있죠. 보시다시피 몇 번의 클릭으로 텍스트와 오디오를 틱톡, 인스타그램, 유튜브용 바이럴 영상으로 바꿀 수 있어요. 에이아이로 우리의 이야기를 영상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. 솔직히 말해서 정말 좋아 보이네요. 위쪽을 보세요. 에이아이와 중앙의 텍스트, 아래의 사람은 아마 AI 아바타일 거예요. 자막도 있고 여러 형식으로 생성되는 것 같아요. 여기 가격이 있고 시작하기를 눌러 Zebracat을 사용할 수 있어요. 구글로 계속 진행하고 여기서 우리 배경에 대해 물어보네요. 배경이 있다면 좋고 현재 무료 플랜이 있죠? 이제 Zebracat로 가볼게요. 자, 이제 Zebracat 플랫폼 안에 들어왔어요. 무료 플랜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. 간단히 테스트 해볼 수 있죠. 여기서 에이아이로 영상 만드는 템플릿들 좀 보세요. 강조된 자막도 있는데 정말 멋져 보이네요. 그래서 음